야, 도철아, 타라! 어? 야, 타라고, 임마! 아, 저거 완전 또라이네.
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리운전이라는 일을 해봤습니다. 보빠가 아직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새삼스레 보빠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군요. 오늘은 운 좋게 퇴근하자마자 바로 콜을 따냈네요. <laughs> 근데 여긴 또 어디야? 저기 밀리오레가 보이는군요. APM. 저 앞에 분식집이 나를 유혹하지만 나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이지요. 아씨, 빡쳐. 그거보다 얼른 보빠를 사야 되겠습니다. 지하철 이동 중에는 콜을 잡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처음으로 여성 손님을 모셔다 드렸습니다. 유튜브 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으로 현금 손님을 받았습니다. 아, 먹고 살기 참 힘들다. 대리운전 이게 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아, 이거 또 실수를 했습니다. 아, 빡쳐. 아, 근데 왜 내릴 때 안전벨트를 확인 안 하고 내려서 문짝에 껴가지고 부품이 부러지게 만드냐고. 초보 기사의 두 번째 실수였습니다. SUV 차량은 저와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미있습니다. 딸딸딸딸 거리는 게. 나는 디젤 절대 못하겠다. 달달달달달달달. 빡쳐. 드디어 보빠가 생겼습니다. 새 보빠와 중고 보빠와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잘 쓰겠습니다. 보빠가 있어서 이제 저걸 지나쳐도 됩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군. 이쯤 되면 좀비가 하나 튀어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빡쳐!
약 300m 시속 50km 구간.
대리운전을 하니까 이런 사진도 찍네요. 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도로에서 남의 차를 운전하며 돈을 벌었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점점 선수가 되어 가는 것 같군요. 아니, 저 아줌마는 뭐 목숨이 뭐 여러 개야? 뭔깡이야? 이분들이 전부 대리기사 형님들이십니다.
나 이런 세계가 있을 줄은 정말 몰랐네요. 대리기사님들 셔틀 기다리는 장소입니다. 이 어묵집에서 양말. 아유, 정말 논스톱이다, 논스톱. 여기 차로 다닐 때.
미쳐버리겠네. 이벌.
일로와. 일로와. 와, 저분들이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인데 여자 기사분도 계시네요. 저 사장님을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명절 전 대목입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0분입니다.
보빠가 있는데 보빠를 충전을 안 해왔습니다. 여기는 영등포입니다. 멍청하게 보빠를 충전 안 해서 여기 이렇게 충전하고 있네요. 일산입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10,000원 주시네요. 1,000원짜리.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어떻게 할까 지나가던 중 핸드폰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생명과도 같은 보빠라는 걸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보빠입니다. 자전거 타고 라페스타 가고 있습니다. 잘 타고 무사히 반납을 했습니다요. 저게 뭐냐? 불쌍한 내 핸드폰 여기서 고문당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명절 연휴의 첫날입니다. 첫 콜을 배정남 받아서 이동하였습니다. 2020년 1월 24일 싸가지 반맞은 자식을 만났습니다. 싸가지 없는 반말 찍찍하고 말이야. 아, 빡치네. 누군 승질 없나 이씨. 너의 인생 나의 인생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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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않는 로또 로또. 아나 빡쳐. 오늘은 설 명절 당일입니다. 짠! 손님이 주셨습니다. 감출 수 없는 이 남성 호르몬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크고 아름다워. 벗기는 건 역시 구형 SM5. 기아가 3단으로 되어 있는 걸 모르고 달렸습니다. 존나 요거도 먹었습니다. 어쨌든 이건 공식적인 세 번째 실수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인천의 미추홀 구라고 합니다. 나는 미쳐버리겠네. 이 시골 같은 곳을 또 이제 탈출해야 되겠습니다. 11시 반입니다. 겁나 뛰었네. 유황역까지 도착했습니다. 빡 먹방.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은 돈 아껴 쓰세요. 내일 봐요. 뿅. 잠을 좀 많이 잤더니 피부가 좀 살아났네. 아, 이 피부 실화냐? <laughs> 아우, 열받아. 역시 막판에는 인천에 오면 안 돼. 나의 인생을 가로막지 말아라. 아우, 빡쳐. 대리운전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은 진짜 빠져나갈 구멍이 없네. 2만원이 뭐라고. 아우! 가자. 너무 배고파서 떡볶이 1인분을 먹고 대기하기. 상당히 예쁩니다. 오야. 발렌타인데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거 들고 오늘 일 어떻게 해? 퇴근해야 되나? 으로 가는 버스가 있네. 오늘은 목표가 있습니다. 20만원이 목표입니다. 예, 쉬세요. 예. 네. 네. 지옥입니다. 인천 갑니다. Let's go! 지금은 새벽 3시 57분입니다. 눈이 내리네요. 나는 얼어 죽을 것 같고요. 인천을 또 내가 빙신이지. <laughs> 얼어 죽겠다. 씨. 맞다. <laughs> 어쨌든 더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근데 눈이 참 많이 내리긴 내리네요. What the fuck. 첫 콜을 받아 배정받아서 익숙한 목소리야. 아, 전에 같이 일했던 사장 형님이시네? 누구 아는 분 있나? 예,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안녕하세요. 예? 일을 하죠. 일 끝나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중동에 왔는데 여기 신중동 먹자골목에 친구들이 있다네. 카메라. 찍고 있는데.
이게 어떻지?
네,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네.
지불은 할인권 까지 직진입니다. 새끼는 영원히 영원히 예쁜 도둑 같아.
아, 좋은 말씀이신데, 예.
너무 예쁜 도둑이 있잖아.
예.
그 소리가 나오는데 대답.
아.
인간은.
네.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토리가 있잖아, 그치?
예. 오늘 명언을 두 번이나 해주셔가지고, 예.
어? 아,
예쁜 도둑 그거랑 스펙이 아닌 스토리.
어. 어이구, 오랜만에 듣는다.
콜, 로지콜입니다. 어디냐? 도착지 구로구 구로 궁뎅이동. 아, 뭔 상황이냐.
코로나19 감염이 확산 중인 일본 크루즈선에 타고 있던 한국인 14명 가운데.
고객님께서 노상방뇨를 하러 가셨습니다. 하나님, 네 번째 콜 좀 빨리 보내주십시오. 할렐루야. 빵은 맛있죠? 쭉쭉 빵빵. 목감에서 빠져나감. 콜을 잡았습니다. 예.
사실 저도 이제 해보고 싶다고 아까 뭐, 예, 얘기했던 게.
대리운전이요? 네. 네. 예. 솔직히 좋은 거 모르겠더라. 디젤 딸딸딸딸딸딸딸. 복귀콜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만 끊겠습니다. 바이바이.